여러분들 친한 지인, 즉 가족, 친구, 선후배 중에서 순전히 재능만 가지고 제법 성공하여 살아가는 분이 얼마나 되세요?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타고난 재능만 가지고요. 저는 딱 한 명 정도 겨우 떠오릅니다. 직업상 비즈니스 현장에서 꽤나 성공한 사람들을 여럿 만나왔는데요. 감히 제가 말씀드리는데 선천적 재능만으로 성공하신 분은 단 한 분도 없었어요. 그런데 공통점을 한 가지 가지고 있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오랫동안 갈고 닦은 훌륭한 멘탈입니다. 즉 마음, 정신을 어떻게 다룰 것인가의 여부가 바로 성공의 길인 셈인데요. 오늘 참고할 책은 대한민국 마인드 코칭의 최고 강사 중 한 분이신 박세니 마인드 코칭 대표님의 저서 멘탈을 바꿔야 인생이 바뀐다입니다. 박세니 대표님은 최고의 성공 심리학 코치로서 최고 수준의 경영진, 영업인, 운동선수 등을 직접 코칭하면서 쌓아오신 노하우를 상당히 많이 가지고 계시는데요. 또한 평범했던 수많은 제자들을 성공적인 삶으로 인도하신 분이세요. 저는 멘탈을 바꿔야 인생이 바뀐다 중 딱 세 가지를 참고하여 누구나 최강 멘탈을 만들 수 있는 방법에 대하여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유유상종의 법칙입니다. 멘탈을 키우려면 무엇보다 주위에 멘탈이 강한 사람들이 있어야겠죠? 즉, 환경 설정이 먼저 선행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대부분 멘탈이 약한 사람들은 약한 사람끼리, 멘탈이 강한 사람들은 강한 사람들끼리만 어울려요. 멘탈이 약한 사람이 순간적인 깨달음을 얻어 성공한 삶을 살아보려고 마음먹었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런데 10중 8구 아무리 발버둥 치고 노력하려고 해도 사실 제자리 걸음일 거예요. 안타깝지만 공감해주고 끌어주고 피드백을 해줄 주변인들이 없어요. 결국 그 의지는 점점 약해지고 다시 본인의 자리로 돌아오게 되는데요. 이렇게 주변 환경의 힘이 강합니다. 여기서 탈출하여 인생을 바꾸기 위해 가장 먼저 해야만 하는 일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 정리입니다. 발전하려면 같은 수준의 사람끼리 어울리는 것이 아니라 더 수준 높은 사람과 어울리면서 긍정적인 영향과 자극을 받아야 한다. 그런데 언제나 같은 수준끼리만 만나면 한계에 다다르고 발전이 없다. 가장 친한 지인 5명 평균이 본인 자신의 수준이라는 말이 있죠. 저는 완전히 공감을 하는데요. 여러분들도 평균을 대략적으로 내어보세요. 혹시 만족스럽지 않으시면 잠시라도 관계의 정리가 필요합니다. 친구들이 목표가 불분명하다면 당신이 발전하기 위해서라도 그들과 만나는 시간을 의도적으로 줄여야 한다. 같은 수준의 사람끼리 모여서는 절대 발전이 있을 수 없기 때문이다. 그것은 마치 자신을 희망 없는 감옥에 가둬둔 것이나 마찬가지이다. 대단한 사람들을 만나는 것보다 우선시되어야 할 것은 희망과 목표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에게서 멀어지는 것이다. 저서의 내용이 다소 냉정하고 가혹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자신의 멘탈을 꼭 잡아 발전하고 성공하기 위해서 반드시 선행되어야 할 방법이라는 점 꼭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 둘째, 성격은 마음먹기에 달렸다입니다. 즉, 성격은 고정된 대상이 아니라 자신 의지에 의해서 얼마든지 바꿀 수 있다는 것인데요. 그런데 나는 성격이 산만해서 집중을 못해. 그래서 독서는 나랑 맞지 않아. 나는 성격이 예민하고 소심해. 내가 무슨 사업을 하냐?
나는 어릴 때부터 내성적인 성격이야. 앞에서 발표하기 두려워. 성격을 가지고 우리의 모습을 정의해버린 안타까운 사례들인데요. 저 또한 타고난 성격만 가지고 제 자신과 타인을 판단해버린 우를 범했다는 점을 반성하게 되었는데요. 성격에만 몰두하여 내가 할 수 있고 없음을 나뉜다면 우리가 해낼 수 있는 잠재력을 완전히 막아 인생의 기회를 놓쳐버리게 됩니다. 자신의 기준으로 설정해 놓은 성격의 틀에 갇혀버리면 성공할 수 있는 수많은 기회를 놓치고 영원히 성격 탓만 하면서 어려운 인생을 살게 된다. 자, 그렇다면 어떤 방법이나 수단을 통해 성격을 마음먹기에 따라 바꿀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무의식을 활용하는 것인데요. 이미 무의식 속에는 내가 꿈꾼 나의 모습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예를 들면 무대 체질인 사람이 있죠. 평소에는 내성적이고 말이 없는데 무대에만 서게 되면 어디서 나오는지 모를 용기와 자신감이 생겨요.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놀라운 모습을 보이곤 하는데요. 본인이 평소 수천 수만 번 꿈꿔왔던 모습이 무의식의 한켠에 강하게 자리 잡게 되었고 그 모습을 꺼내올 줄 아는 사람으로서 필요한 순간에 적절히 활용하고 있는 거예요. 당신이 지금까지 부러워했던 성격의 특징은 이미 당신의 무의식 속에 모두 형성되어 있다고 볼 수 있다. 이제 당신도 당신이 원하는 성격 특성을 이미 모두 가지고 있음을 깨달아야 한다. 그로써 원하는 부분에 확신을 갖고 분명하게 드러낼 수 있는 멋진 존재가 됐으면 한다. 만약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성격이라는 이름으로 여러분을 정의했다면 이제는 자신이 원하는 모습으로 완전히 새롭게 정의해보는 것이 어떨까요? 셋째, 질투의 마음에서 존경의 마음으로 바꿔라입니다. 사람이 자신과 남을 비교하는 것은 본능적으로 그리고 무의식적으로 일어나는 반응인 것이다. 그런데 그것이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다면 다행이지만 불행하게도 문제를 일으켜 사람들을 우울하게 만드는 경우가 많다. 왜 기분 좋게 인스타그램에 로그인했는데 나올 때는 늘 기분이 별로일까요? 주변 지인들 카톡 사진을 쭉 훑어보는데 왜 나만 빼고 다 잘 사는 것 같을까요? 누구나 거주하고 싶은 입지의 아파트를 친구가 매입했다는데 왜 나는 그 소식을 듣자마자 갑자기 가치 없는 사람이 된 것 같을까요? 아마 우리 모두 이러한 감정들은 살아가면서 최소 10,000번 이상 느껴보셨을 것이라고 생각되는데요. 일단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은 상당수의 비교는 무의미합니다. 각종 SNS를 통해 비춰진 허세와 과장된 모습들, 진짜 부자가 아닌 부자처럼 보이기 위해 애쓰는 사람들은 처음부터 구분해야 합니다. 이런 부류들의 사람들은 우리의 질투와 비교의 대상 자체가 애당초 아닙니다. 누군가 자신을 부러워한다고 생각한 나머지 더더욱 위선으로 똘똘 뭉친 관종에 불과하니까요. 그런데 만약 여러분이 진짜 노력과 불굴의 의지를 통해 성공한 지인 혹은 유명한 인플루언서, 영앤리치, 스포츠스타, 연예인, 성공한 사업가 등을 부러워하고 질투만 하고 있다면, 그렇다면 여러분이 바라보는 프레임 자체를 완전히 바꿔보는 것이 어떨까요? 지금까지 성공한 사람들의 멋진 집, 고급 외제차, 명품 시계, 가방, 화려한 라이프스타일과 같은 물질적인 외적 요소들만 바라보았다면 이제는 그 프레임에서 벗어나 성공자에 대한 학습의 태도를 가져보세요.
유심히 분석하고 연구해보면서 모든 것을 내 것으로 체득하여 결국 그들과 같은 성공자가 되겠다고 결심해보세요. 분명 질투는 사라지고 오히려 고마운 존재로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 마음속 스승으로 자리매김한 사람들에겐 질투가 아니라 깊은 존경심으로 배워서 내 것으로 만들어야겠다는 욕구가 생겼다. 그러면서 남들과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극복하고 뛰어넘는 의미 있는 경쟁의 날들이 펼쳐졌다. 시기, 질투, 부러움에서 벗어나 여러분의 멘탈을 더욱 의미 있게 키워나가기 위해서는 성공자를 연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기회가 된다면 가까이서 어울리고 성공의 DNA와 노하우를 흡수해야 합니다. 마치 어릴 때 선생님들이 위인전 많이 읽으라고 당부하신 것과 비슷한 논리인데요. 존경심을 통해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다면 비교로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는 것보다 훨씬 가치 있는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단단한 멘탈은 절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멘탈은 타고나는 능력이 아닙니다. 오히려 수련을 통해 만들어가는 재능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나 멘탈은 바꿀 수 있고 그리하여 인생도 변할 수 있습니다. 저는 누군가로부터 멘탈이 강하다는 말을 들으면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날마다 조금이라도 성장했고 배우면서 삶을 살아가는 지혜가 쌓였다는 반증이니까요. 오늘 소개시켜드린 책 멘탈을 바꿔야 인생이 바뀐다는 생각의 변화를 통해 강한 멘탈을 키우는 노하우의 핵심들을 짧지만 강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상생활 속에서 매 순간 적용한다면 놀라운 변화를 조금씩 발견할 수 있는데요. 유유상종의 법칙, 성격은 마음먹기에 달렸다. 질투의 마음에서 존경의 마음으로 바꿔라. 세 가지를 저는 핵심 내용으로 뽑아보았고 가슴 깊이 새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멘탈을 강화시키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가요? 무엇이든 긍정적으로 자신의 멘탈을 훌륭하게 키울 방법을 지속적으로 발견하고 실행하고 계실 우리 구독자분들을 응원합니다.